안녕하세요, 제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그 뭘 할 거냐면요. 네, 제가 끝까지 다 섞는 겁니다. 오, 진짜 많다. 이거 진짜. 제가 이거를 소개시켰어요. 시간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지려 버튼 눌러주세요. 먼저 제가 만든 딱딱이 액체괴물. 저번에 소다만 많이 안 넣었어도. 근데 반짝이 있어서 좋아요. 탱글탱글 하잖아요. 아이스크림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초록초록 초록초록. 네, 지금 방향이 바뀌었거든요. 으차, 으짜, 으차. 오! 와, 느낌 진짜 좋아요. 역시 문구점이라 좋네요. 저는 이런 거 못 만들지만요. 나중에 제가 한번 그거 만드는 거 해볼게요. 느낌 개꿀입니다. 좋아. 자, 이거 던져놓고. 그 다음 거. 네, 이거는 진주, 쫀득 진주 슬라임 액체괴물. 1층, 2층을 갈라졌습니다. 우와, 쫀쫀해. 이거 진짜 쫀쫀하고요. 이거 제가 강추드립니다. 강추. 이게 방해전이 잘 안 되나 보죠. 뭐 괜찮아. 나만 아니면 돼. 나만 안 넘어지면 돼. 보니까 뭔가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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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맛있죠. 아, 저는 바나나 싫어합니다. 자, 좋다. 그 다음에 슬라임. 으아, 가시 많이 쌓여 있는데 어쩌라는 거죠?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엔 젤리 칼라 액체 몬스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시간은 흘러간다. 쫀쫀하다. 느낌 되게 좋다. 잘 찢어진다. 얘는 뭐 특별히 강추는 아니지만 쫀쫀한 건 인정드립니다. 그렇게 쫀쫀하지 않아요. 그 다음은 여기 치즈 젤리 몬스터 쫄깃쫄깃 쫀득 라는 지금은 치즈를 말이겠죠? 완전 투명하다. 와, 진짜 투명해요. 와, 진짜 예쁘다. 근데 너무 딱딱해요. 아, 진짜 너무 딱딱해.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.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꺼내봤는데 와, 진짜 좋다. 뭘도 잘 되고요. 거품은 뭐 그렇게 안 되는데 참 좋습니다. 제가 만든 거라서 그런지 훨씬 더 좋고요. 액정입니다. 이거는. 갑자기 윤기가 나는 것 같아. 와, 신기하다. 김치. 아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여기도 약간 진하게 보이네요. 뭐 진하게 보이면 훨씬 더 좋은데. 네, 그 다음엔 삼형제, 메론, 키위, 오렌지, 딸기, 오렌지. 이거는 제가 통을 바꿨어요. 먼저 이거부터 열어봅시다. 우와, 마블링 진짜 좋다. 마블링 보소. 근데 왜 이렇게 딱딱하죠? 네, 끝났네. 이건 약간 좀 안 좋고요.
이거 완전 투명투명하고요. 잘 내려가고요. 기본지죠? 좋다, 좋다, 좋다. 늘어나, 와, 치즈다. 아, 누가 갉아먹었나봐. 양이 왜 이렇게 좋냐. 아, 다리야. 아, 이건 다리 확실히. 이건 조금씩 조금씩 만들지. 되게, 되게, 아, 되게, 되게. 이거 넣어봅시다. 다음에 핑크 같은 치즈는 넣어봤어요. 색깔이 이쁘고 마블링도 개짱이고 오렌지보다 훨씬 더 몰랑몰랑하고 투명하면서도 잘 노는 마블링 케이크. 그리고 이제 죄송합니다. 치즈 액체괴. 근데 너무 딱딱해요. 딱딱해, 딱딱해. 딱딱해, 딱딱해. 딱딱해, 딱딱해. 너무 딱딱해요. 안 했습니다. 제가 너무 많이 만져서 그래. 얘 제일 딱딱할 거예요? 딱딱하다. 예. 저는 많이 만져서 그런지 이런 액체는 별로 없고요. 저는 이래서 지금 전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벌써 다 끝났나요? 6분 벌써라니 장난해? 이제 끝나기 시니까 오늘 게스트. 자, 계란찜. 계란찜 한번 놔주시지요. 난 계란찜이다. 안녕. 난 계란찜이다. 네, 저 안녕. 봅시다. 계란찜아 고마워. 다음에 또 봐.